자, 하염님도 안녕하세요. 종합게임 유튜버 창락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7개의 대제고요. 7개에 대해서 오늘 무엇을 해볼 것이냐? 제 정예 생태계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오랜만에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현재 정예에서 요덱을 사용하고 있고요. 정규에서는 요렇게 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정예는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확실히 페다보단 빗발이 좋은 것 같고요. 정규는 확실히 버티면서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페다를 선택했습니다. 페다 없으신 분들은 발다도 확실히 좋을 거라 저는 발다가 훨씬 좋습니다. 현재로서는. 일단 오늘 이 빗반이 들어간 이제 왕멜 방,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몰라. 뭔 덱인지 모르겠지만 7대 덱으로 PVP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깔끔하게 4판 빠르게 진행을 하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엔 게라드 마신덱이죠. 아, 게르다구나. 게르다 마신덱이죠. 요구덱 국룰 첫 턴에 빗반한테 랭업해서 상대의 핵심 딜러 한 명을 잘라주세요. 여기서 못 자르면 저리가 져요. 다른 덱 같은 경우는 오케이, 왕매를 못 잘라도 가능성이 조금이나 있지만 여기서 왕매를 못 자르게 될 경우 게르다 자신의 스킬 제외하고는 흡혈할 수 있는 기능이 이제 그 흡혈할 수 있는 카드가 없어서 게르다가 흡혈을 많이 하지 못하거든요. 아닌가? 그쵸 여러분. 네. 근데 만약에 왕멜이 살아있으면 왕멜이 흡혈할 거 아니에요. 그럼 게라드의 스테이 쌓여서 나중 가면 저희가 다 죽었다 해도 게라드 혼자 남아서 저희는 이기지 못하는 상황이 올 겁니다. 요렇게 하도록 할게요. 마신왕 단기, 마신왕 단기가 아니라 마신왕 애기의 단기, 그리고 필각 해주고 왕멜의 전체기로 오케이, 마신왕을 잘라줬습니다. 이제 방법은 하나. 오케이, 요거 잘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여기서 이제 왕멜의 데미지가 얼마가 뜨는지에 따라 저희의 승리가 결정이 되겠죠? 오, 방금 고서 랭업이 필요한 찰나였는데 두 개여가지고 제가 다행이라 생각했는데 <laughs> 타냐 또 붙었네요. 이렇게 랭업해서 광역으로 올려주고 삼성을 때릴까요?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왕메리 자꾸 게라드래. 왕메리 게르다를 잡지 못한다면, 오케이, 잡았습니다. 130만. 게르다 잡지 못했다면 저희가 이길 가능성은 진짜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. 게르다 진짜 끝까지 살아남으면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없습니다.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빛반으로 마지막을 장식해줄게요. 49만 터지면서 자, 다음 판 넘어가겠습니다. 어? 똑같은 덱을 만났습니다. 아까랑 같은 사람일까요? 위치가 다른 걸 보니까 같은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전판이랑 똑같이 서턴에 왕매를 잘라줄게요. 솔직히 저는 진짜 근타르 게라드, 아예 근타르 마신왕이 더 쉬운 것 같아요. 근타르 마신왕은 잡을 수는 있지만 근타르 게르다는 진짜 한방 모아서 치는 거 아닌 이상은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. 회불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해서 5턴 동안 기다릴 수도 없잖아요. 5턴 뒤와야 해불이 들어가는데. 그래도 게르다 덱을 막는 건 회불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회불기를 써가지고 옆에 있는 애들이라도 회복을 못하게 해야 게르다의 생관을 좀 천천히 올린단 말이에요. 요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타르 게라드죠. 오, 끝이 납니다. 와우.
다음 판, 3연속 같은 데로 만났습니다. 예, 인간 덱도 만나봐야 되고, 이번에 불명덱도 좋아졌으니까 만나봐야 되는데, 그리고 맛 7대 덱도 만나봐야 되고. 뭐야, 잘못했다. 뭐 천천히 게르다를 잘라줘도 나쁘진 않겠죠? 자, 잘라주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그 여러 가지 만나봐야 돼요. 불명덱 있지, 인간덱 있지, 7대 덱도 있지. 그걸 전부 만나봐줘야 되는데. 와, 확실히 딜이 안 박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사실 멜리가 아니라 마신왕을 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었어요. 와하! 왕멜 딜 무지막지하게 강력합니다. 자, 여기서 마신왕 공격으로 왕멜이 죽지 않는다면, 아, 이겼네요. 빗반도 안 죽었네요. 좋습니다. 그러면 왕멜의 힘으로 마신왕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마왕 메리오다스 130만. 네 번째 판. 네 번째 판 또 게르다 마신덱이네. 이거 그럼 영상 제목이 게르다 마신덱을 4판 연속 상대해 보았습니다로 올라갈 것 같네요. 오호, 왜 이게 이렇게 될까? 오, 이번에 크다. 야, 이번에 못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우와, 엄청 단단한 왕멜이다. 코스튬 작가 생철 장비를 꽉꽉하게 이제 빵빵 만들어줬고, 코스튬 작이 진짜 엄청 잘된 그런 덱인 것 같습니다. 원래 왕멜 첫 턴 나르고 두 번째 턴에 마신왕 잘해줘야 되는데, 지금 그게 안 됐잖아요.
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턴에 왕멜을 잘라줘야 된단 말이죠. 여기서 게르다까지 잘라준다면, 아이고 못 잘랐네. 근데 근타르 마신왕이어가지고 그나마 괜찮거든요 지금. 아, 큰일났네, 큰일났어. 잠깐만요 여러분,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. 옥문도 들어오고요. 아이고, 첫 턴에 마신왕 멜리를 못 자른 게 그게 큰 오차였던 것 같네요. 아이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. 게르다가 저렇게 끝까지 살아남으면 이 대참사가 난다니까요. 게르다 끝까지 살아남으면 이렇게 안 죽어요. 아, 이렇게 또 죽어버리고. 아유, 이거 단리기로는 절대 안 죽고 삼성도 아니니까. 아, 천지개벽이 돌아와봤자 이제 딸피죠. 제 생각엔 왕멜은 진짜로 약한 것 같습니다. 네, 흡혈률이요. 흡혈률이 왕멜은 진짜로 약한 것 같습니다. 낮다고 해야 맞는 거죠. 진짜로 낮은 것 같습니다. 왕멜 흡혈률은. 어떻게 흡혈률이 그렇게 낮으니까 아무리 강력하게 공격을 해도 피가 많이 안 차가지고 역으로 잘 털리죠. 일단은 요렇게 제 PVP 생태계를 보여드렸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하면서 눌러주세요. 전 다음엔 더 재밌는 컨텐츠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시 만나도록 해요. 굿바이!